자, 보험회사 연금보험 상품은 어떤가요? 가입 나이는 사십구 세입니다. 연금저축 아니고 그냥 연금보험이에요. 월 이백씩 십 년 납입 상품이라고 합니다. 보험설계사가 중도인출도 가능하다고 하고 목돈 필요할 때 쓰면 좋다고 한다. 십 년 만기 납하고 팔십 세 연금 타는 거라 하는데 연금 시기는 당겨도 된다. 뭐 여러 가지 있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아닌 것 같아서 여쭙습니다. 일 회차 납입했고 청약 해지할 수 있는 기간이 얼마 안 남아서요. 처리하는 게 맞는 거겠죠? 제가 뭐 확답을 드릴 수는 없지만 또 이건 나름의 니즈가 있을 수도 있고 하지만 저는 기본적으로 보험으로는 저축하지 말자. 연금보험이 뭐예요? 결국 내 보험료 쌓아서 그걸로 저축했다가 나중에 돌려받는 거잖아요. 근데 제가 다른 영상도 많이 만들지만 연금저축 펀드 이야기를 많이 하잖아요. 근데 그 연금저축 펀드 우리가 할 때 수수료, 어차피 장기로 투자되고 장기로 굴려야 되는 것들은 수수료 일 퍼센트 차이가 엄청나게 중요하다. 나중에 어마어마하게 벌어진다는 거죠. 그 세팅값이 너무 중요한 거예요. 근데 연금저축할 때 우리가 수수료 영 점 일 퍼센트 줄여보려고, 일 퍼센트도 아니에요. 영 점 일 퍼센트 줄여보려고 이티에프 수수료 조금이라도 더 싼 거 찾고 막 그렇잖아요. 투자하는 사람들은 다 그렇게 하고 있어요, 지금. 근데 지금 보험회사에서 판매하는 보험을 가입을 하면서 매월 수수료를 십에서 십오 퍼센트 내고 있다. 이게 말이 되는 이야기인가요? 근데 이게 원금이 대체 언제 되는데요? 시작부터 마이너스로 시작하는 저축이다라는 거예요. 보험으로 하는 저축이. 보장도 들어있고 나중에 뭐 비과세가 될 수도 있고 뭐 좋은 말은 많아요. 근데 수익이 너무 늦게 난다. 그만큼 시간을 소모하는 거예요. 원금 될 때까지 칠 년, 십 년 그만큼의 시간을 이미 다 깎아 먹었다라는 거죠. 노후 투자 상품의 시간이 그렇게 중요한 건데 보험으로 하는 저축이 그런 치명적인 단점을 갖고 있다. 또 길다 보니까 도중에 너무 많이 해지하시잖아요. 정말 공부 많이 하시고 신중하게 하셔야 됩니다.